지하 도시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어떤지 보여줄 시간이야. 싸우고 싶어서 근질거리나 보네? 아니면 독인가?
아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좀 이게 신호가 자주 와요.
죄책감 따위 너무 무겁거든.
좋다. 아, 나 오늘 샷을 지금 벌써 두 개 먹었거든? 방송 킨지 다섯 시간 만에? 그럼 아직 샷 하나 더 남아있단 말이야. 이거까지 먹으면 나 오늘 만취야.
헌신적인 영웅이 모두를 구하러 왔다. 네 발명은 파괴가 아닌 창조를 위해 쓰일 수도 있다.
퍼스트 블러드.
뭐래? 이것 봐. 난 총을 쏘고 있다고. 그 정도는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딱, 아, 잠깐만, 이거 좀 아픈데? 이거 근데 스카너 와요, 선생님. 죽겠다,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래, 킬 먹었다. 나이스. 아, 이러면 이득인데?
적을 첫
아, 이러면 이득이긴 해요. 왜냐면 이거 죽었다가 날아가는 민병대는 라인에 금방 도착해. 사망 민병대. 나이스.
브라.
어, 도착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보호막이 있네. 아, 나 포션 안 먹었지. 아, 포션 먹으면서 싸웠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죽으면서 가는 민병대는 라인에 빨리 도착해서 괜찮아. 봐요.
도시의 진수를 보여주자.
자, 금방 갑니다. <laughs> 스카너 칠 가인데?
학살 중입니다.
음. 실하게 죽어버렸어. 자, 도착했죠?
사람들이 날 우러러 본다고.
이득이죠, 이러면?
좋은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는 거잖아.
차라리 생존해가지고 뛰어가는 게 더 느려서 손해임. 죽은 게 낫다. 죽어서 뛰어오는 게 낫다. 근데 오브젝트 우리가 너무 잘 챙기고 있긴 하다. 나 이거 받아먹고 바로 감.
가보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어렸어.
더블 킬.
고구마를 받았네? 조금 더 신중했어야겠지. 그러지 못했지만.
아, 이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싸우면 이겼을 듯? 요네 내려와서? 오케이. 근데 왜 해, 이거는?
감옥에 다녀와서 약속. 아이고!
작년 설에도 LOL 했죠? 모든 설날에 LOL 했는데요?
상대 서포 개찐친인데 킬 따고 능욕 좀 해주세요.
아니, 본인이 아닌데 왜 능욕을 해달라고.
전단지 사람들처럼 굴지 말라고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빠지기를 좀 천천히 썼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무튼 싸움이 좀 많이 나가지고 재밌긴 하네. 아니, 친구분께서는 왜 밀리오를 하신대?
처치했습니다.
자신 없나, 이게? 아닙니다. <laughs> 능욕해달래놓고 <laughs> 실드 치면 어떡해요, 본인이.
진짜 절박했나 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라니. 징크스든 파우더든 별 차이 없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아펠리오스 바로 안 빠져가지고 이거 어? 잡, 잡겠는데 이거?
스스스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 왜 바로 안 빠졌지?
방패가
바로 빠졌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동 감사하고. 이동 감사하고요.
조금 가벼워졌나? 음, 아마 머리카락 때문이겠지.
비타민 B? 비타민 B 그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거? 따로 파는 거? 그런 게 있어요? 아 근데 내가 커피 먹는 게 비타민이 약간 에너지?
한번 변해보면 또 변하는 게 느껴.
피로함을 없애주고 활력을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laughs> 다른 거긴 해요. 활력은 있어요. 아 지금 저의 문제는 brain fog. 그러니까 내 안개 끼는 느낌. 그걸 억제하기 위한 탈모약을 먹었을 때 나오는 부작용. Brain fog. 뇌 안개 현상.
아, 이제 내가 롤모델이야. 사람들이 날 우러러 불러요. 좋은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는 거잖아.
자기 전에 먹지. 자기 전에 먹는 것도 좀 영향이 남을 수도 있다 생각해서. 하나 노플.
조금 더 신중했어야 했지.
뭔가 전문가 같았죠. Brain fog.
위험 속으로 뛰어드는 거야. 널 위한 총알이야.
이거 카시만 조심하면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벽 너머로 도망가려고 하는 거 개빡치네. 궁 빗나간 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아, 나이스. 어, 진짜 서렌 치셨네. 아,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징크스가 시원하고 좋긴 해. 아, 좋긴 해. 징크스가 시원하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전판 우리는 빅토르가 못한다고 하고 가가지고 걱정이 되는데 트페는 또 한번 기대해볼게.
명뿐이야말로 진정한 변화를 불러올 수 있을 거야.
음. 아, 유기하는 건 상관없어. 잘하기만, 이기기만 하면 돼.
난 파우더야.
퍼스트 블러드.
우와, 방금 그 생각 못했는데?
어, 뭐야, 트페.
저건 아니.
전판이랑 다른데? 바이 동선 마음에 드는데, 근데?
나 자신 없는가?
어?
그런가? 내 머리는 쓰질 않는다고.
아, 브라움이 그냥 나를 무시하는구나, 그냥. 어? 너무 무시하는데, 나를?
넌 술집에 붙어있기엔 너무 똑똑하다고 지금은 말하시겠지.
아, 근데 이거 시야를 잡고 로밍을 가야 되는데 그냥 갔네. 진짜 육이네. 나는 약간 좋은 로밍 생각했는데 리얼 육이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laughs> 맞았네, 이게?
많이 아파 보이네.
아, 내가 일 코어 전에 핑와 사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사야 된다, 파밍 가려면.
이거 어떻게 해명해 이거를.
어쩌면 지금까지 잘못 생각한 걸 수도 있어. 지하 도시엔 내가 상상한 것보다 더 많은 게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
근데 저 플레이가 잘못된 건데 통해 저게. 봐, 통했잖아. 저게 원래 잘못된 플레이거든 저렇게 하면. High risk high return도 아니야. 리턴도 그렇게 세지도 않거든.
내가 파우더다.
근데 저게 통해. 그냥 계속 비비적거리면은 당한다고. 그게 솔랭에서 통해요 저게. 꿀매가 어디 나왔으려나? 아, 너무 멀리 있는데?
이거 어쩌면 기회일지도. 실험할 기회. 결국 모든 것엔 의미가 있어야 하잖아.
스카너가 올려도 말았네. 괜히 센 척하기. 스카너 정글 먹는 거 봤으니까.
모든 복잡한 문제에는 창의적인 해결책이 있지.
이건 스카너 있어가지고. 너 위에 빼고 갈라 그랬지? 집 갔다가 스카너가 아, 나 이거 먹고 위에 갈 거야. 브라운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되지, 안 되지. 못 가지.
공중입니다.
아, 트페 진짜 나이스. 와, 트페 극적인데?
<laughs> 흥미로운 걸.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이거 궁 피했어야 되는데. 아, 그럼 이긴 건데. 고치 맞추고.
다음엔 뭘
아군이 당했습니다.
호기심을 유발해야 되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왜 안 도망감? 뭐야?
난 생각보다 보다 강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파랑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잘못 생각한 걸 수도 있어. 내가 상상한 것보다 더 많은 게 숨겨져 있어.
해? 자자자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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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블루 좀 주면 안 되냐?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당장 mana가 없어. 싸울 수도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테리나! 너무 고맙고.
아, 조그만 녀석들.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넌 술집에 붙어있기엔 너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맞아서 라인 클리어 됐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내가 파우더다. 왜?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드디어 연패 깼다. 와.
승리.
아, 근데 나는 이게 다른 시간 세계선에선 혜린이가 우리 미드로 왔다고 생각하니까 끔찍해요. 아, 이게 미드 바뀌면 승패가 바뀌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 바꾸는 거 의미가 없잖아. 미드만 바뀌면은 승패 바뀌는 게임은 아니잖아, 이게. 아, 끔찍하다. <laughs> 내가 언제 극혐이라 그랬어. 어? 그건 뭐 컨디션 안 좋을 수도 있지. 음. 못할 수도 있지.